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어서 시작해 볼게요. 이거는 칠타, 치다. 우리 지난번에 배운 것 중에 칠목이 있었어요. 여러 뜻이 달라요. 칠목은 이거는 예를 들어서 뭐 뭐죠? 동물, 그러니까 뭐 소를 키우다, 양을 키우다 할 때 그 치는 거고, 양치기 이럴 때, 양치기 소년 할 때, 그럴 때는 칠목이지만 이거는 치는 거, 때리는 거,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이 모양은 뭐냐면 손수, 오리지널은 손수예요. 손을 의미한 건데, 그 지난번에 사람인이 변으로 나오면 이렇게 바뀌듯이 손수도 원래는 오리지널 이렇게 쓰는 건데 변으로 나오면, 그러니까 왼쪽에 나오고 오른쪽에 무언가가 나오면은 모양이 이 손수가 이렇게 바뀌어요. 이거는 손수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생긴 거는 우리가 보통 고무래정, 고무래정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럴 때 고무래가 과연 무슨 뜻인가 보면은 농기구인데, 이제 지금 겨울에는 농사를 안 짓잖아요. 추우니까. 그러면 이제 봄에 씨앗을 뿌리려면 이미 땅이 굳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소가 밭갈이, 논갈이를 다 해줘요. 그러면 흙 덩어리가 이제 삐져나와. 막 땅에서 이렇게 이게 갈고 가니까는 쇠 붙이가 이렇게 딱 들어가면서, 그러면 흙 덩어리가 있으니까 이 흙 덩어리를 부셔서 이게 그 덩어리를 갖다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고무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농기구 이름이 고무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글자는 뭐냐면 손으로 고무래를 들고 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땅에 굳어진 이 흙덩어리를 갖다가 때려서 푸실푸실하게 이렇게 흐트러 놓는 그런 거. 그럼 거기다 이제 씨앗을 심어야 나오지, 덩어리에서는 씨앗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니까 그 흙을 부드럽게 이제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덩어리를 흐트러 놓는 거예요. 이건 고무래정이란 뜻도 있고, 또 못정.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게 벽에다 이렇게 박는 못. 그럼 여기에 못 머리면은 이게 못 보면 밑에 길쭉한 거를 말하는데 못정이라고도 얘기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장정정. 여기서 장정이라 하면은 지금으로 말하면 고등학생부터 해서 대학생 한 뭐 20대까지 보면 힘이 아주 가장 왕성할 때 그런 사람을 장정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못을 벽에 박았을 때 이 장돌이 아닌 빼내기가 힘들잖아, 이게. 그러니까 그 정도로 힘이 아주 좋을 때 장정이다 이럴 때 장정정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고무래정 정도만 알면 돼요. 그러면 고무래를 갖다가 내 손으로 이거를 딱 때려서 흙덩어리를 풀어놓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칠타가 나오면은 여기에 항상 같이 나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왜 야구, 여러분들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은 타격, 타격왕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칠격, 칠격. 그래서 이거는 이 두 글자는 뜻이 같은 거. 칠타, 칠격 할 때 이게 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야구 아까 비유를 들었지만은 뭐 타율이 어떻다. 또 이제 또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뭐 미신을 타파한다. 뭐 이런 얘기 할 때, 그래서 이 칠타자하고 칠격이랑 뜻이 같다는 거, 동의자라는 거. 그래서 하나의 동의어, 두 개가 하나의 단어가 돼서 타격, 뭐 이 일로 인해서 타격이 컸다 이런 표현할 때, 그럴 때 이 단어가 되는 거야, 이거는. 자, 티읕이 이제 끝나고 그 다음 제가 이제 준비한 글자는 깨뜨릴 파. 자, 이거는 우리가 보통 보면은 깨뜨릴 파 같은 경우에는 뭐 파손, 파경 뭐 이런 얘기할 때 쓰는데, 이거는 뭐냐면 앞에 있는 건 돌석이에요. 자, 돌석 같은 경우에는 잘못 쓰면 조금 삐져 올라가면 이거는 오른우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쓸 때 주의해야 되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이렇게 쓴 거는 가죽 피. 자, 여기서 가죽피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가죽, 지금 내가 만약에 양을 잡았어. 그러면 가죽을 이렇게 벗겨내서 이제 막 벗겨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죽도 보면은 여기서 하나 좀 더 나가자면 가죽 피가 있고 그 다음에 가죽 위가 있어요. 가죽 위, 이거는 가죽 위, 그 다음에 가죽 혁, 이거는 가죽 혁. 가죽 피, 가죽 위, 가죽 혁 이렇게 나오는데 차이가 뭐가 있냐면 가죽피는 지금 동물의 가죽에서 막 벗겨낸 상태고, 가죽이는 이제 막 벗겨냈으니까 거기에 기름도 묻어있을 테고 피도 묻어있을 테고 이러는데, 그럼 나중에 얘가 좀 쪼글 마르면 좀 쪼글쪼글해지고 그러니까 그거를 잘 다뤘다 이런 얘기예요. 널쩍한 이렇게 나무판, 널쩍한 나무판으로 그걸 두드려 갖고 이게 쪼글쪼글한 부분을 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말로 다룬 가죽 위라고 해요. 다룬 가죽이 잘 다뤄놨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가죽혁은 가공해 놓은 거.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핸드백이나 뭐 또 구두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어머 저거 소가죽이다 양가죽이다 이런 건 몰라요. 왜? 가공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왜 백화점 이런 데 가보면 이 가죽, 이런 가죽으로 주재료로 만든 구두라든지 핸드백 파는 데를 뭐래? 피혁 제품 그러잖아요. 그럴 때 피혁 이렇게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가죽이란 뜻이 있어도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거를 기억을 해두시고, 여기에서는 뭐냐면 이게 가죽 피다 보니까 초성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뭐냐면 가죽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옛날에 구석기 시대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돌로 이 막 찧어, 계속 찍어, 막 찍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 돌이 뭉툭한 돌보다는 뭉툭한 돌을 갖다 한 번 더 깨서 뾰족하게 날카롭게 만들면은 이게 찢으면 가죽이 찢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럴 때 깨뜨린다. 이 글자가 깨뜨릴 파 그러는데 뭐냐면 이 돌로 가죽을 계속 찢다 보니까 그게 찢어지는 거, 이거를 말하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깨뜨릴 파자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사자성어가 파주, 지세. 이거는 이 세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귀에 익숙한 게 뭐냐면 뭐 세도가다, 세도정치 뭐 이런 얘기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 집 세력이 정말 대단한데 뭐 이런 얘기할 때 이거는 그래서 형세, 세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제 파죽, 그래서 보통 뭐 파죽의 5연승, 파죽의 7연승, 이제 우리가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아주 어린애 빼놓고는 2008년에 베이징에서 올림픽 했을 때 야구를 처음에 예선 때부터 결승 때까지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뭐냐면 파죽의 5연승, 파죽의 6연승 이런 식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파죽지세라는 거는 대나무가 이렇게 마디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결이 세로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딱 칼집을 딱 놓으면은 쫙 쪼개져요. 거침없이 쪼개져. 그랬을 때 파죽지세라는 거는 누가 상대할 사람이 없을 만큼 아주 그 세력이 크다든가 아니면 운동시합에서 같은 경우에는 게임에서는 우리나라를 따라올 자가 없어. 우리 예를 들어 양궁 그러면은 항상 우리 양궁 금메달 따고 그죠? 그럴 때 뭐 계속 연달아 이기면은 파죽의 몇 연승 이런 식으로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 파죽지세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럴 때 이 깨뜨릴 파 같은 경우에는 뭐 파괴력이 크다, 뭐 아니면 파산했다, 뭐 이런 재산 이제 집이 뭐 망했거나 뭐 이랬을 때 재산적으로 손해를 볼 때 파산됐다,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그럴 때 다 깨뜨릴 파를 쓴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히읗 부분으로 갈게요. 이거는 될화. 무엇 무엇이 되다. 그래서 왜 화석 그러면은 은행잎 화석 그러면 모양은 은행잎인데 돌로 이제 돼버린 거예요. 그 단단한 돌로 된 거죠. 이랬을 때 이 될화, 이 쉬운 글자를 왜 썼냐면은 이걸 이 사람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쓴 거는 숟가락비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숟가락비라고도 이거는 표현을 하는데 또 뭐냐면은 이 글자가 나오면 우리가 이제 비수비라고도 하고, 그러면 이제 여기 두 가지가 결합이 돼서 뭐냐면 여기에 이제 사람이 이렇게 여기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이 태어나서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청소년이 되고 장년이 되고 노년이 돼서 이제 등이 휘었어. 아까 이게 숟가락 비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숟가락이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휘어 있듯이 노인의 등이 이렇게 휘어진다 이런 얘기예요. 이제 이 아이가 이렇게 된다. 그래서 될화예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 딱 보면은 보통 이제 중학교 정도 학교 시험에 나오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예를 들면 자, 이게 뭐 1번이에요. 그 다음에 2번 이제 예를 들어 어지린이 나왔고 만약에 3번 뭐 이재금이 나왔고 또 뭐 4번 또 뭐를 할까? 예를 들어서 뭐 먼저선 이렇게 나와 있다면 다음 중 부수가 다른 하나를 고르시오. 예를 들어 그렇게 나왔다고 치면 아, 얘 어떤 게 부수일까 잘 못 찾을 때 있어요. 아마 대개 아마 이거를 고를 수 있는데 이거는 전에도 설명했듯이 자, 사람인 발, 사람인을 뜻하는 거고 이재금도 사람인이 부수고 어지린도 사람인 변이 부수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뭐냐면 숟가락비가 부수예요. 왜냐면 사람이 어린아이가 성장을 해서 나중에 노년이 되면은 이렇게 숟가락이 이렇게 휘어 있듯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숟가락처럼 이렇게 휘어진다 이런 얘기예요. 등이 굽어진다. 그래서 될화 같은 경우에는 부수가 숟가락비지 사람인이 아니라는 거. 언뜻 보면 사람인 같지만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낚이기 쉬운, 이것도 기존에 이제 옛날에 학교 시험에도 나올 정도로 사람이 속기 쉬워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서는 될화의 부수는 숟가락 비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뭐 화석 아니면 지구의 온난화 이런 거. 그러면은 온난화 뭐뭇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될화. 그럼 여기에다가 될화에다가 만약에 초두머리 집어넣으면은 뭐 꽃화가 되는 거고, 아니면 여기다가 뭐 이렇게 조개패 집어넣으면은 재물화자가 되는 거고, 이제 형성문자는 얼마든지 나갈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자, 그러면 이거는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늘 이렇게 준비한 세 글자 다 했고요. 또 다음에도 이렇게 예를 들어 뭐 스페셜이다 그러면은 또 스페셜로 제가 또 준비를 해드리고 할 테니까 계속 강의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